자, 요게 아가보이데스 금인데요. 아가보이데스가 아니라 아가보이데금인가 봐요. 요거랑 요거랑 두 개를 지금 손질을 끝냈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요, 이 똑같은 화분에다가 심을 건데 하나는 제 거, 하나는 선물을 드릴 거예요. 그래서 누가 누가 잘 키웠는지 한번 볼 겁니다. 자, 요거를 이 이쁜 화분에다가 한번 심어 볼게요. 자, 흙을 털어내주고 심기를 시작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여기에다가 깔망을 깔아주세요. 제가 지난 시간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렇게 바닥이 평평한 거는 그냥 심어도 되지만 이 라운딩 된 거는 이렇게 살짝 구부리면 돼요. 아니면 뚝 이렇게 해도 부러지지는 않으니까 그렇게 하시면 돼요. 다시 한번 알려드리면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여기다가 아래 난석을 깔아줍니다. 난석을 너무 많이는 말고요. 이 흙이 빠지지 않을 만큼, 흙이 빠지지 않고 배수만 될 수 있도록 배수층을 이 난석으로 형성해 주시는 거예요. 자, 창다육은 목대가 길지 않고 바로 잎장 끝에서 이 뿌리가 생성이 되기 때문에요. 굳이 높은 화분을 선호하지 않으셔도 돼요. 자, 이렇게 해서 저는 하나하나 따로 이렇게 심어 줄 겁니다. 자, 그리고 여기는 흙을 살짝 먼저 놓고요. 흙을 살짝 먼저 놓고 그리고 나서 아랫잎장 이 창은요, 이 뾰족한 손톱 끝이 생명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분갈이 하실 때 끝에 부분이 될 수 있으면 망가지지 않도록 살살 조심해서 다뤄 주시면 됩니다. 자, 먼저 이 빨간 거에다가 이 아가보이데 금을 심어줘요. 이 금발이 삼방금이 참 예쁘죠, 요거. 네, 이렇게 해주십니다. 자, 먼저 이렇게 해서 흙이 잘 들어가도록 해주시고 먼저 요거 하나부터 완성을 할까요? 요 빨간 화분에 있는 거부터. 자, 이렇게 해서 꾹꾹꾹꾹 누르면 흙이 들어가면서 뿌리를 감싸게 되죠. 다육이를 선물한다는 건요, 제가 저번에도 영상에 말씀드렸지만 그 다육이를 선물해 놓고 사실 그 선물 받은 분한테 지금 잘 살고 있냐 묻고 싶거든요, 사실.
다육이 매니아분들이 아니신 분들은 그냥 농장에서 사서 이렇게 선물을 주실 수도 있지만, 그리고 뭐 잊어버릴 수도 있지만, 다육이 매니아님들은 내가 내 손으로 이렇게 키웠던 아이라던가 내가 내 손으로 분갈이해서 화분에 심어서 이렇게 보내주면 궁금하거든요. 사실 잘 살고 있는지. 매니아님들은 다 같은 생각이실 것 같아요. 그러면 이제 가끔 그런 분이 계세요. 선물을 보내드렸는데 한 번씩 이렇게 잘 이만큼 컸다, 아니면 이렇게 색깔이 변했더라, 아니면 뭐 아파서 지금 뭐가 이렇게 생겼다거나 소식을 전해주시면 참 고마워요, 진짜. 그런데다가 또 예쁜 화분에다가 별도로 이렇게 관리하고 계신 듯한 그런 느낌을 받으면 진짜로 기분 좋거든요. 왜 우리 마니아님들이 다육이를 키우던 다육이를 다른 분한테 선물 줄 때 시집 보냈다라고 표현하는 걸 의미를 여러분들 아시죠? 매니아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. 그런 마음이잖아요. 시집 보내는 듯한 그런 마음. 그래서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랍니다. 자, 그래서 요것도 제가 이제 시집을 보낼 건데요. 자, 시집간 그곳에서 잘 살지 가끔 이제 친정 쪽에다가 소식도 좀 전해주고 그랬으면 좋겠네요. 죽이지 않고 잘 살려줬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지금 이렇게 이 아이를 심고 있습니다. 자, 이게 아가보이데 금이에요. 아가보이데 금. 금이 산발적으로 아주 예쁘게 들어있는 아이. 요 끝은 또 이렇게 빨갛게 이렇게 생겼어요. 자, 이렇게 뿌리 잘 잡아주고, 제가 이 위에를 이렇게 누르는 것 같지만 사실 이 뾰족한 부분이 상하지 않게 엄청 조심조심 잡고 있는 거거든요. 자, 이렇게 심어줍니다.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이 영상을 보시면, 아, 저거 이렇게 데려다 키우면서 한 번씩 잘 있다고 알려줘야 되겠구나 <laughs> 라는 부담감을 팍팍 가지실 거예요, 아마. 죽이지 말고 잘 키우십시오.
자, 이렇게 두 개를 심었습니다. 이 아이를 이제 똑같이 키울 건데요. 자, 어떤 아이가 더 예뻐질지는 내년에 비교를 할까요? 내년에? 내년에 비교를 할까요? 얼마나 이뻐졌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이게 아가보이데 금이래요. 아가보이데 금. 에버그린에서 온 아이입니다. 금발이 참 예뻐요. 세상에, 제가 뭐 하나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까요? 우리 다육 매니아님들은 다육이를 구매하는 입장이죠. 그러면은 어떤가요? 저렴하고 예쁘면 최고죠. 저렴하고 예쁘면 최고예요. 다른 거 다 필요 없고요. 저렴하고 예쁘면 최고예요. 솔직히 다육 매니아님 입장에서는요. 근데 이 다육홀릭님이 홍보하는, 다육홀릭님이 가끔 그 에버그린 그 매장에서 실방을 하거든요. 에버그린뿐만이 아니라 아띠아도 가끔 실방을 하시던데, 어찌나 <laughs> 좋은 애들을, 와, 그때 얘도요, 실방에서 정확하게는 제가 그 금액이 생각이 안 나는데, 이 다육홀릭님이 이렇게 실방에서 구독자님들이 많이 들어오고 실방의 반응이 좋으면은 막 어느 때는 10%에서 15%, 20%, 30% 막 이렇게 다운되게 팔아요. 아, 세상에. 이제 물론 뭐 혼자 결정하는 건 아니고 에버그린 사장님하고 같이 결정해서 하는 거지만, 어쨌든 우리는 그 즐거움을 같이 나눠가는 거예요. 그래서 막 10개만, 막 10개만, 지금부터 1번부터 뭐 10개만 찜하세요 하면은 막 손이 덜덜 떨리고 <laughs> 실방은 그런 묘미가 있더랍니다. 그래서 제가 실방에서 구매한 아이들이에요. 이 아이가 아가보이데 금인데요. 선물을 하려고 지금 두 개를 심었습니다. 하나는 제가 키울 거고 하나는 선물을 드릴 거예요. 이 아이 내년에는 얼마나 예뻐졌을지 같이 비교해 보겠습니다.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죠. 선물 받은 아이들 중간중간에 어떻게 잘 살고 있는지 보여주는 것도 또 예의라고 생각합니다. 안 해주셔도 상관없지만요. 솔직히 조금 기다려지는 마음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. 자, 그래서 오늘 이 아이 아가보이데 금 분갈이 하는 영상이었습니다. 이쁘죠? 에버그린에서 구매한 거예요. 감사합니다.